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태복음 삼 장 일 절, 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삼 장 일 절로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 한 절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러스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이 요한은 낙타털 옷을 입고 허리에 가죽띠를 띠고 음식은 메뚜기와 석청이었더라.
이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다 그에게 나와
자기들의 죄를 자복하고 요단강에서 그에게 세례를 받더니
요한이 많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세례 베푸는 대로 오는 것을 보고 이르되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그러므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이미 도끼가 나무 뿌리에 놓였으니 좋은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리라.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손에 키를 들고 자기의 타작마당을 정하게 하사 알곡은 모아 곳간에 들이고 쭉정이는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시리라.
이때에 예수께서 갈릴리로부터 요단강에 이르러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려 하시니
요한이 말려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서 세례를 받아야 할 터인데 당신이 내게로 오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예수께서 세례를 받으시고 곧 물에서 올라오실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같이 읽겠습니다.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아멘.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줄로 믿습니다. 아, 이제 말씀을 보면 이 마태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참 예언, 예언되었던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우리를 구원하러 이 땅에 오신 그 하나님이심을 이 마태가 계속 이 유대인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마태 혼자만의 고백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을 뒷받침하는 자가 있는데 예언된 바 바로 세례 요한이 그가 예수님임을, 그가 구원자이심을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자세히 쓰고 있어요. 그런데 이 세례 요한이 누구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사명 가운데 그 사역을, 어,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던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미리 예비했던 자라는 거예요. 물론 이 세례 요한과 아기 예수님은 태중에서부터 어머니를 통해 만났고, 그때도 이 세례 요한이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가 들어오자 뱃속에서 기뻐 뛰었다라는 고백이 있을 정도로 이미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던 선지자라는 거예요. 자, 일 절과 이 절과 삼 절 말씀에 보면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그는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자라. 일렀으되 광야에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해요. 세례 요한이 유대 광야에서 말씀을 전파했어요. 그런데 어떤 말씀을 전파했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고 고백을 하고 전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세례 요한이 누구냐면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우리에게 예언하였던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가 있어 이르되 너희는 주의 길을 준비하라. 그가 오실 길을 곧게 하라 하였느니라 라고 했던 예언되었던 선지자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준비하였던 선지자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요한에게로 나와서 온 유대와 예루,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요단강 사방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았다라고 했어요. 근데 사실 어, 이 요한이, 세례 요한이 주었던 그 세례는 온전한 세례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물론 회개하고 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다 라는 그 말을 듣고 요한에게 나와 죄를 자복하고 세례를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이 말하는 회개라는 것은 예수님이 사역을 시작하며 처음 외쳤던 그 말과 동일한 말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조금 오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이 회개, 성경에서 말하는 이 회개하라 라는 말은 그냥 죄를 고백하라 라는 뜻이 아니에요. 죄를 고백하고 돌아서라 라는 거예요. 차가 길을 가다가 길을 잘못 들면 어떻게 해요? 유턴해서 돌아 나오듯이 우리가 바른 길을 걸어가지 않고 있다가 이제는 바른 길로 돌아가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그냥 단순히 죄를 자백하고 용서함을 받아라, 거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온전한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그에게 세례받으러 오는 것을 보고 독사의 자식들아, 누가 너희를 가르쳐 임박한 진노를 피하라 하더냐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라고 합니다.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누구입니까? 사실 그 당시에 기득권자들이에요. 정치, 경제, 종교적으로 굉장한 기득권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경건주의자들이에요. 이 바리새인이란 말 뜻은 구별하다라는 뜻이 담겨져 있어요. 그래서 그들은 구별되기 원했던 자들이었어요. 종교적으로 나는 구별되었다, 당신들과 다르다, 나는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다 라며 겉모습 가운데 하나님 앞에 구별된 자임을 드러냈던, 드러내기를 좋아했던 자들이 바로 바리새인이었어요. 그리고 사두개인들은 누구냐? 오늘날로 말하면 자유주의자들이에요. 모세오경을 인정, 모세오경만을 인정하고 천국과 부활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하튼 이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 정치, 종교, 이 경제적으로 굉장히 기득권자들이 이 요한 앞에 나오자 요한이 어, 합당한, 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먹고 맺고 속으로 아브라함이 우리 조상이라고 생각하지 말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능히 이 돌들로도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시리라 라고 합니다. 너희들이 행여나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우리는 구원받는다라고 생각하지 말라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이 바닥에 있는 돌들로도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자손이 되게 하실 수 있다라는 거예요. 능히 하나님께서는 너희들의 그 고백을 받길 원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냥 겉모습만 번지르한 그러한 회개를 받길 원하시는 게 아니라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가길 원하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세례 요한이 이 땅 가운데 외쳤던 복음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 예수님의 그 오심을 준비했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합니까? 십일 절 말씀에 나는 너희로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회개하게 하기 위하여 물로 세례를 베풀거니와 내 뒤에 오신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나는 그의 신을 들기도 감당하지 못하겠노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요 라고 합니다. 나는 단순히 너희로 하여금 회개하도록 물로 세례를 주나 내 뒤에 오실 누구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는 나보다 능력이 더 많으신 분이시므로 나는 그분의 신발을 들고 다닐 자격도 없다. 그분은 너희에게 성령과 불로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세례 요한은 예수님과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자신의 세례가 완전치 않음을 인정하고 있어요. 그 말은 그가 물로 베푸는 세례는 참 세례를 상징적으로 보여주시는 것이며 그보다 훨씬 더 큰 능력을 가지신 예수님이 참 세례 곧 성령과 불로 베푸시는 세례를 주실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세례 요한의 물 세례가 회개를 이끄는 것이라면 예수님의 이 성령과 불 세례는 구원과 심판을 이끄는 것이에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그 이후의 말씀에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알곡은 곳간에 그리고 쭉정이는 구별하여 꺼지지 않는 불에 태우실 뿐이다 라고 선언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례 요한은 자신의 한계를 분명히 알고 있었던 자라는 거예요. 사백 년 만에 말라기 이후에 사백 년의 침묵기가 지나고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보내신 마지막이자 이 사백 년 만에 나타난 선지자였어요. 그러니 그가 고백할 때 많은 이 예루살렘과 유대에서 어, 이, 이 세례 요한에게 사람들이 막 나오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실 이 세례 요한은 사람들로부터 상당히 주목받는 사람이고 사실 마음만 먹는다면 자기 권세로 삼을 수도 있었어요. 자, 그러나 그는 자기 위치를 정확하게 알고 있었기에 예수님의 온전한, 예수님을, 예수님께서 오심을 온전히 선포할 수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이 세례 요한 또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그 사명을 발견하고 그 말씀 가운데 나아갔던 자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예수님의 이 세례 요한에게 예수님께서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와서 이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는 것이죠. 세례 요한은 예수님께 세례를 줄 수 없다 이야기하지만 예수님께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이제 허락하라. 우리가 이와 같이 하여 모든 의를 이루는 것이 합당하니라 하시니 이에 요한이 허락하는지라 라고 해요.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이제는 세례를 받고 이제는 그가 사역을 시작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세례를 받고 나자마자 어떠한 일이 일어납니까? 하늘에서부터 새 하늘이 열, 물에서 올라오실 때 새 하늘이 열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려 자기 위에 임하심을 보시더니 하늘로부터 소리가 있어 이르되 있어 말씀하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하시니라 라고 합니다. 성령이 임하시고 하늘이 열리고 이제 하늘로부터 들려오는 소리가 있습니다. 이 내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라고 합니다. 이는 시편 이 편 칠 편 칠 절 말씀에 너는 내 아들이라 라는 이 표현을 삼 인칭으로 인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랑하는 이라는 고백이 더 덧대어졌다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유일한 아들임을 이야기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내 기뻐하는 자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종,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하나님의 종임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은 오로지 하나님의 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자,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구원을 선포하는 자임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과 이제 예수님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의가 이 땅 가운데 완전해지고 각자에게 주어진 그 사명에 따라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움직이고 있는, 그러니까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이 모든 것들이 움직여져 가고 있는, 이루어져 가고 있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그냥 단순히 죄를 자복하는 것으로, 자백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이 완전히 돌아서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우리 삶이 돌아섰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그 말씀 안에 우리의 사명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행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구원받은 백성이고 구원받은 백성의 삶이다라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어요. 단순히 죄를 자백하고 나는 구원받았으니 이제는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구원받은 백성은 하나님의 뜻 가운데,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에 살아가야 됨을 이야기해주고 있다라는 거야. 세례 요한이 그저 물 세례를 베푸는 자가 아니라 이제는 세례 요한을 통하여 죄를 자백하게 하였고, 죄를 자백하는 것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아 우리 마음속에 있는 모든 죄악이 태워지게 되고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시어 우리 삶이 완전히 뒤돌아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로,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로, 인도하심 가운데로 나아가야 됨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삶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이고 그 삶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고 원하시는 삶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마지막 때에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게 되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그저 우리가 죄를 고백하고 이제 구원받았으므로 이 땅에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내 편함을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 모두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그 은혜로 구원받은 자임에 돌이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그 온전하심 가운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 깨닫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모두가 다 회개하길 원합니다. 그저 입술의 고백이 아니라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고 이제는 돌이켜 온전히 주님에게로 나아가기 원합니다. 구원받은 자, 하나님 그저 물 세례를 받았음에 죄를 자복하는 것으로 그치는 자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모두가 성령과 불로 세례를 받아 우리 마음 가운데 있는 모든 죄악들을 태워버리며 오로지 주님의 음성만을 듣고 나아가는 주님의 뜻 가운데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주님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 시간 깨닫게 하셔서 오롯이 주의 말씀대로 행하며 주의 뜻대로 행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간 시간 순간순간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역사하사 하나님 깨닫게 하시고 음성을 들려주시며 이제는 그 강력한 음성에 순종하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 성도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동행하심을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